안녕하세요. 뼈아대 고영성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십 대 사건으로 보는 돈의 역사 아, 이슈 아, 따라갈 시, 시간이고요. 오늘도 성경하고 살아가는 홍순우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고 작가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하기 전에 우리 홍 박사님께서 우리 체인지그라운드 어, 식구들 다 먹으라고 어, 음료수를 쏘셨는데 커피랑 하는데 이게 카페라테에 코코넛 들어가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laughs>
여기 어디, 뭐 어디 커피 음. 그건데 우리 좀 피피엘 들어왔으면 좋겠어. <laughs> 내가 자신 있게 이거 어, 추천해 줄 수 있는데.
예, 우주 땡땡땡 카페입니다.
우주 땡땡땡, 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슈의 제목은 화폐 개혁입니다. 리디노미네이션?
예, 이름 어려운데 그냥 화폐개혁 하죠, 뭐.
아, 그쵸, 예.
예.
그것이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리고 음.
음.
만약에 된다면 어떠한 영향이 우리 경제에 끼칠 것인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어, 리디노미네이션 또는 화폐 단위 변경이라고 불리는데 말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화폐개혁, 화폐개혁으로 하겠습니다.
화폐개혁, 화폐개혁. 아.
어, 우리나라 역사상 화폐개혁이 세 번 있었어요. 어, 첫 번, 첫 번째 화폐개혁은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중에, 그때 왜 그러냐면 서울이 북한군한테 점령당했잖아요.
음. 아.
그래서 그 활판 인쇄 기계를 다 뺏기는 바람에 사실상 이제 북한에서 이 위폐를 막 찍어낸 거죠.
아.
그래서 재빨리 다른 돈으로 교환하지 않으면 전쟁을 치를 수가 없으니까 바꾼 게 첫 번째 화폐개혁이었고, 두 번째 개혁은 또 천구백오십이 년인가에 하이퍼인플레이션 때문에, 우리나라도 역시 뭐 그 다른 나라랑 다 마찬가지입니다만 전쟁 중에는 물가가 안 오를 수가 없잖아요.
음.
일단 생산 시설들이 파괴됐고,
우리나라에서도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그때 있었네요.
그렇죠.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에는 뭐 전쟁 중에 일단 또 이런 하이퍼인플레이션의 특징이 생필품 투기였다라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아, 처음 알았네. 어. 음, 음. 예, 맞습니다.
볼리비아 얘기하면서.
그렇죠. 예.
그래서 전쟁 중에 뭐 가장 필요한 게 먹거리, 마실거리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사람들의 어떤 선호가 좀 지나치게 될 때는 또 매점매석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악순환들을 타게 되면서 물가가 많이 급등하니까 화폐 가치 안정을 위한 리디노미네이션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전에는 백 대 일이었고요. 죄송합니다.
백 대 일. 어.
그게 이제 그래서 환이 됐고요.
음.
어, 다시 이 환이 천구백육십이 년에 십 환이 일 원으로 바뀌는 리디노미네이션을 했습니다.
음.
그때 음. 우리나라의 이제 리디노미네이션의 원칙을 잠깐 설명드리자면 일 달러에 대해서 백 원,
네.
일 달러 백 원.
네, 그래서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우리나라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 통계를 보면 백 원에서 시작해서 지금 천백팔십 원, 구십 원.
아, 지금 천, 뭐, 뭐, 팔십, 어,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물가가 대략 미국에 비해서 열 배 정도 올랐다.
열 배, 열 배, 열 배, 열 배 정도 올랐네요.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redenomination이나 이런 화폐 단위의 변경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어, 어떤 특정한 나라 대비해서 환율이 너무 급등하거나 그럴 때 안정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목적이 첫 번째였고요.
음.
두 번째 목적이 천구백육십이 년 화폐개혁의 목적이었는데, 예, 안타깝게도 이제 그때 당시에, 어, 경제 개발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화폐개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당시 화폐개혁을 준비했던 사람들한테 각서를 쓰겠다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기밀 누설 시 총살형도 감수한다라는 <laughs> 그래가지고 영국에서 인쇄를 해서 새로운 지폐를 영국에서 인쇄를, 예, 인쇄를 해서 부산항에다가 화물선으로 유장해서 갖다 놓고서 전격적인 화폐개혁을 했습니다.
영국에서요? 재밌네. 어. 영화 찍어도 되겠는데, 이거?
예, 그렇죠. 거의 그런 상황이었고요.
어. 어.
그래서 이때 당시에 보니까 인플레 압력을 안정시키기 위한 목적이 제일 컸겠지만 사실 그게 좀 문제가 있었던 게 뭐냐면 한 가구당, 가구당 한 사람한테만, 한 사람한테만 오백 원 한도로 새 은행권을 줬다라고 하니까 너무 적게 줬죠, 돈을.
음. 그렇게, 예, 그러네요.
그렇게 하면서 이 또 화폐개혁이 단행된 날은 통행금지 시간을 열두 시가 아니라 열 시까지 이렇게 당겨져 가지고 귀가하시는 분들이 옛날 구권 화폐를 내면 다음 날부터 이게 사용 정지되니까 택시기사들이 그 구권 화폐도 받지 않고 막 그런 일들까지 있어서 대대적인 좀 혼란이 발생했고 그 경제 충격이 상당히 컸다고 해요.
예. 음. 음, 음. 그랬겠네요. 예.
그래가지고 그 처음에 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백 원 한도로만 교환해주는 이런 어, 조치들을 취하는 게 경제에 너무 큰 충격을 준다라는 여러 가지 경제계 내의 항의도 있었고, 특히 미국이 우리나라 그때 원조 물자로 살고 있던 나라니까 미국에서 케네디 정부였는데 케네디 정부에서 저 이 정책 좀 포기하시면 안 되겠어요?
음. 예, 그렇죠.
하고 이렇게 이야기까지 해서 칠 일인가 만에 아무튼 그 예금을 전부 다 동결시키거나 교환을 유예해 주는 것들을 중단하는, 그러면 약간 해프닝까지, 어, 약간의 해프닝까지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게 그 대한민국 광복 오십 년사라는 그런 인터넷 페이지에서 본 내용인데 믿기지 않을 정도의 상당한 혼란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그, 말씀하시면 들어야죠. <laughs> 음, 음. 그랬겠네요, 진짜. 예.
그래서 이 redenomination에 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단 좋은 기억이 없어요.
음.
그래서 십 환을 일 원으로 바꾸는 이런 화폐 개혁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화폐가 원이잖아요. 옛날에는 환이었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화폐를 개혁한 거에 대해서 뭐 사람들의 심리, 감정은 야, 일단 출처 조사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좀 가질 수 있는데, 특히 여기에 불을 더 끼얹은 것이 바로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있었던 인도의 화폐 개혁이었습니다.
음. 음.
여기는 단위 변경도 안 하고요. 그냥 이전에 있었던 루피를 새로운 신루피로 바꾸는데, 화폐를 바꾸는데 문제가 뭐였냐면 예, 똑같이 천구백육십이 년 한국처럼 했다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일단 구권, 그러니까 상당히 고액권입니다. 오백 루피 및 천 루피 지폐 유통을 일절 금지. 그리고 두 번째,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일부터 신권 오백 루피, 이천 루피 통화를 새로 발행 유통. 그리고 세 번째, 그 십일월 십일일 날부터 시작해서 이제 오십 일이죠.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은행과 우체국에 예치하거나 신권으로 교환하는 방식으로 구권 회수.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지하경제 양성화 그리고 조세 기반 확충이라는 목적으로 어, 이 예금액이 특히 이십오만 루피, 우리나라 돈 사백만 원이래요. 얼마 안 되죠.
음, 그러니까요. 예.
예, 그거가 넘는 경우에 자동으로 세무서 신고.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아, 인도에 하리잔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음.
그게 뭐냐면 한마디로 말해서 카스트 밑에 카스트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대요.
네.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십사억, 십오억 인구, 인도 인구 중에 일억 오천만에 달한다라는 그런 추정이 있을 정도로 주민등록 이외 또는 선거권을 갖지 않으신 분들이 그렇게 많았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 저런 예금이나 화폐가 교환되는 과정에서 상당한 피해를 봤다라고 합니다.
그러겠네요. 예.
그래서 이런 사태들이 빚어지면서부터 이제 무슨 일이 벌어졌냐 하면, 그게 이제 유명한 어, 미국의 엔비이알이라는 전미경제분석국, 우리로 이야기하면 어, 통계청에다가 케이디아이 합친 것 같은 음, 굉장한 어떤 기구인데요.
음. 네. 저는 한 번 더 말씀하셨었죠. 예. 음.
어, 이 기구에 계시는 연구자들이 재밌는 논문을 썼습니다. 바로 인도 화폐개혁의 시사점이라는 논문을 썼는데 그 대목 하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폐개혁 이후 인도 은행의 신용 규모가 무려 이 퍼센트포인트나 줄어들며 경제에 심각한 충격이 발생했다.
음.
그러니까 이 퍼센트포인트의 신용이라는 게 뭐냐면 은행 대출이나 예금 잔액이 그렇게 줄었다라는.
음.
한마디로 말해서 경제 전체에 걸쳐 심각한 충격이 발생했다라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고용률이, 고용률이 뭐냐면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들 중에서 현재 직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비율을 의미하는데 이게 이 퍼센트포인트 떨어졌다. 대규모 실업 사태가 발생했다라는 그런 거였고요. 그래서 이런 후폭풍을 일으킨 이유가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 엔비이알 전미경제분석국의 경제활동에 대한 연구자들이 살펴봤더니 충분한 지폐의 공급은 경제활동의 필수적 요소다.
음.
현대경제에서는 이자율, 금리가 중요하지 지폐의 공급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주장이 있었지만 그 주장은 인도의 사례를 통해 반박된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그 문제가 생겼던 이유는 일단 지폐 공급이 충분하지 않았고요.
두 번째는 인도 국토가 되게 넓잖아요. 그래서 특히 교통수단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미비한 상황에서 국가의 지역별로, 뭐 예를 들어서 첸나이라든가 델리 같은 대도시나 사람 잘 사는 동네에서는 금방금방 신권 공급이 이루어졌는데 지방 곳곳까지 신권 공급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상황에서 구권 화폐 유통이 금지되는 그런 상황들이 빚어지게 되면서 어, 이천십칠 년 삼월, 그러니까 십일월에 화폐 개혁을 했다 그랬잖아요.
음. 네. 음. 예, 예.
그러니까 삼월이면 거의 다섯 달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구권의 칠십칠 퍼센트만 신권으로 교환될 때 걸칠 정도로 지지부진했다.
다섯 달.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폐를 신권으로 채 교환하지 못한 사회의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도 일부 존재하지 않았냐라는, 예, 그렇게 되면서 인도는 거의 경제 성장률이 그때 이후에 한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떨어집니다.
음. 피해가 엄청 컸겠네, 진짜. 아, 그러니까 지금 돈의 역사 책에서도 그 불황과 화폐 공급 관련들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새롭게 영, 이 다시 한번 증명된 거이긴 하지만 과거 역사를 봤을 때에도 경제 성장과 특히나 음. 화폐 공급이 줄었을, 줄어드는 것과 경제 불황이 얼마나 밀접하게 관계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대목인데 다시 한번 드러난 케이스라 볼 수 있겠네요. 이번에 인도 사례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그, 그 마지막 말미에 뼈를 때리는데요.
어. <laughs> 우리, 우리 또 우리 뼈아대잖아.
<laughs> 그 뼈아대 독자님들, 그 시청자님들한테 제가 이 대목을 한번 읽어볼게요.
어, 그렇지. 우리 또 좋아하지, 우리.
인도의 현금 부족 사태는 미국 중앙은행이 정책금리를 단번에 이 퍼센트 인상한 것 같은 충격을 미쳤다.
<laughs> 어, 되게 확 와닿는다.
음, 그러니까 경제의 금리를 이 퍼센트 하루에 아침에 인상한 것 같은 충격이었다. 왜 하냐 이거죠.
와.
참 아, 끔찍하죠, 그죠?
그러네요.
네. 이렇게 이런 사태에서 보는 것처럼 화폐개혁이나 redenomination의 의도는 뭐 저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화폐가 천 단위가 뭐 좀 이렇게 너무 숫자가 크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이 단위를 조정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일 달러에 대해서 일 환으로 예를 들어서 화폐개혁을 한다. 좋은 의도는 알죠. 그러나 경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최근에 화폐개혁을 했던 나라들의 리스트들을 제가 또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화폐개혁을 했던 나라들의 리스트들이 그렇게 좋은 나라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 유로화 출범 때문에, 근데 그 유로화조차도 아시는 것처럼 그 뒤 기나긴 불황에 지금 빠져있다는 걸 생각해보면 거기도 결국 좋은 일은 없었고요.
그렇죠. 뭐, 어.
그 뒤에 redenomination을 했던 나라들의 리스트들을 제가 한번 가져와 보자면 어, 터키 이천오 년, 짐바브웨 이천팔 년, 짐바브웨 이천구 년,
<laughs> 음, 음.
그리고 터키 지금 어떻게 됐는지 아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음, 예, 외환위기 거의 전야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일 달러에 대해서 일 리라로 이천오 년 화폐개혁을 했는데 지금 칠 리라, 팔 리라를 가고 있죠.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빚어지고 금리가 지금 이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갈 정도로 경제가 심각한 충격을 받고 있어서 환율을 안정시키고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적극적인 금리 인상을 단행해야 될 정도의 충격을 받고 있는 나라들이, 물론 또 요새 최근에 베네수엘라도 했죠.
음.
한마디로 말해서 어, 화폐개혁을 했다라고 하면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물을 가능성이 있죠. 저 한국에 무슨 일 있나요?
그렇죠. 그랬겠네요. 예.
음, 두 번째, 어, 천구백육십이 년 어, 화폐개혁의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음. 그런 상황에서 어, 지하경제 때려잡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화폐개혁 하기 전에 난 빨리 이 돈을 금이나 달러로 바꿔야 되겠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가능성이 매우 크네요. 예. 그럴 가능성이.
뭐 배제할 수 없다 정도 하시죠.
예. 그렇죠. 미래를 알 수 없으니까.
음, 그래서 예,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러니까 불필요한 오해를 살 수 있고, 더 나아가서 트라우마뿐만 아니라 앞에 있었던 화폐개혁을 했던 나라들이 별로 이천십육 년에 인도까지 별로 그렇게 좋은 사례가 없다라면 이거 뭐 굳이 한국에 별일 없다면 안 하는 게 낫지 않냐.
어. 음.
특히 인도처럼 화폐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은 나라에서 낮은 나라로 바뀌고 난 다음에 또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음.
우리 지갑에 현금 안 갖고 다니잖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뭐랄까요? 그러니까 그 현금이 필요 없는 사회로 다 이동한 다음에 나중에 천천히 해도 될 문제인 것 같은데, 그걸 굳이 지금 우리나라 전체 화폐 소유 통계나 이런 것들에 대한 한국은행 통계를 살펴보면 부유층일수록 그리고 나이가 많을수록 화폐를 많이 보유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런 점들을 생각해 본다면 저는 뭐 서두를 필요는 없지 않나.
음.
특히 현대경제에서 화폐의 공급, 통화의 공급이 경제 성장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우리 다 뼈저리게 잘 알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오해를 또는 약간의 과거에 있었던 트라우마를 자극할 만한 일들은 되도록이면 안 하는 것도 좋은 선택 아니냐, 이런 정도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엄청 중요하거나 우리 경제의 우선순위를 다, 그, 할 정도로 중요한 이슈가 아닌데, 대신 말씀하신 내용을 토대 보면은 만약에 시행했을 때에 야기할 수 있는 부정적 영향, 영향이 몇 가지 그러니까 떠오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굳이 우리가 이렇게 도박을 할 필요는 없지 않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아, 근데 오늘 재밌네요. 왜냐면 전 우리나라가 하이퍼인플레이션 있는지 진짜 몰랐었어요, 그때.
전쟁 때는 어쩔 수가 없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가끔 역사에 관련된 뭐 다큐멘터리나 그걸 볼 때 은근히 경제 상황을 빼놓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 인물이나 어, 예, 전쟁 그 사건이나 이런 걸 얘기하지 그 상황 가운데 벌어졌던 어떤 경제적 상황에 대해서 잘 드러나지 않아서 관련된 걸 봤어도 한 번도 그 얘기를 못 들어봤거든요.
아, 우리나라 화폐개혁이 세 번이나 있었다는 것도 모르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놀랐어요. <laughs> 세 번이 있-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통해서 어, 화폐개혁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었고, 화폐개혁을 했을 때에 다가, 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영향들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이러한 여론이 형성되고 실제 우리가 무언가를 같이 결정해야 될 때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가 의사결정을 내리면 훨씬 더 어, 훌륭한 의사결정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